장비 검사하고 닦으려고. 했어요?
존경하는 김승수 대구시장 권한대행님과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 그리고 대회에 참가한 선수 여러분, 제34회 회장기 전국 사격대회를 이곳 창조의 도시 대구광역시에서 개최하게 되었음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 대회는 지난 30여 년의 오랜 역사를 통해 사격선수의 저변 확대와 우수선수 발굴 및 육성에 기여해왔으며 오늘날 대한민국 사격이 각종 국제대회에서 세계 최강으로 발돋움할 수 있는 디딤돌 역할을 해왔다고 생각합니다. 안전사고가 전혀 없는 무결점 대회로 성공적인 마무리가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2018년 8월 17일 대한사격연맹 회장 황영근.
예, 대구광역시장 권한대행 김성수입니다. <clears throat> 제34회 회장기 전국 사격대회를 대구에서 개최하게 된 것을 굉장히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또 오늘 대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전국 각지에서 우리 대구에 오신 340여 개, 350여 개 팀을 알고 있습니다만 팀 2,400여 선수단 또 임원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을 드립니다. 상당히 사격을 통해서 정신도 수양할 수 있고 또 스트레스도 해소할 수 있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우리 국민들의 정신 건강을 위해서 좋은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엘리트들은 엘리트대로 세계 선수권대회 올림픽에서 계속 좋은 성적을 거두기를 기원드리고 또 한편으로 우리 생활체육 사격 동호인들도 계속 늘어나서 우리 국민들이 밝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하는데도 많은 도움을 주시기를 희망하고 또 기대를 합니다. 일주일 동안의 대회 기간 동안 우리 여러분들 모두 좋은 성적 내시고 또 나아가서 우리 세계선수권대회 또 아시안게임에서 메달 따는 모습을 방송을 통해서도 볼 수 있게.
안녕하십니까. 대구광역시 사격연맹 회장 김광덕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전국의 많은 사격선수 여러분, 임원님들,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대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역사와 권위를 자랑하는 대한사격연맹 회장기 전국사격대회가 대구에서 개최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아울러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사격인 여러분, 올해 대구 사격장에서는 지난 4월 제1회 대구광역시장배 전국사격대회가 열린 바 있고, 이어서 두 번째 대회인 이 메이저 대회가 여기에서 열려서 우리 대구 사격인들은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구광역시는 사격 발전에 이바지하고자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대구시설공단의 산탄총 실업팀을 창단하는 데 이어 메이저 대회인 대구광역시장배 전국사격대회를 개최하여서 현재는 사격장 시설을 더욱 확충하고 정비하여 빠른 시일 안에 국제대회를 유치할 야심찬 계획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끝으로 이번 대회에서 저희 대구사격연맹은 원활한 대회 운영을 위하여 최선을
다음은 선수 및 심판 선서가 있겠습니다. 먼저 김용태, 강수원 선수가 선수 선서를.
선서 제34회 회장기 전국사격대회에 참가한 선수 일동은 대회 규정을 준수하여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2018년 5월 17일 선수대표
김용태,
강소원.
선서! 본인은 모든 심판을 대표하여 제34회 회장기 전국 사격대회에서 체육인의 정신으로 경기 규칙에 따라 공정하게 직무를 수행할 것을 선서합니다. 2018년 5월 17일 심판대표 김병은.
이상으로 제34회 회장기 전국사격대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내빈께서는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